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의미가 함축이 되어 있는 표현들이 있는 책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학부를 법학을 어, 전공해서 한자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 단어들, 그리고 여러 신학적인 의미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어, 책들, 또 한 문장을 볼 때마다 어, 감탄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이 어려운 말을 한 단어로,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어, 이 섬세한 개념을 어, 이렇게 잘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런 것을 어, 좋아하고 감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주로 보는 책은 그래서 감성이 가득하고 정서적으로 뭔가 가득 차 있는 책들을 제가 오히려 읽기 힘들어 하고요. 그래서 뭐 시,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제 마음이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이렇게 감성적인 사람이 아니어서 어, 그런 책들이 오히려 저한테는 굉장히 부담으로 느껴집니다. 어, 여러 번 읽다가 실패한 책이 있는데요. 이어령 교수님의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을 어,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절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어, 그 교수님과 저의 이런 단어를 선택하는 것과 어, 이게 너무 결이 달라서 너무 감성적이고 문학적인 그 글을 어, 제가 읽어내기가 너무 버거웠던 것이죠. 어, 기본적으로 저는 딱딱하고 복잡한 것을 어, 그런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하는데 어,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 저에게 맡겨주신 부서는 유치부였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로 제가 첫 사역을 할 때 오 세, 육 세, 칠 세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너무 어, 곤욕스러운 거예요. 열심히 말씀을 연구하고 작성해 놓은 설교문을 보면은 어, 생각보다 어려운 단어들, 어려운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적혀 있었는데 유치부 아이들에게 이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어려운 단어들을 포기하고 어, 쉽고 간결한 표현으로 설교문을 작성을 어, 한 지가 한 일 년 반 정도가 어, 지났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 톤도 지금 제 목소리보다 한 두 톤은 높여야 되고 어, 귀여운 율동도 해야 될 때가 있고 어, 기본적으로 저의 성향과는 전혀 맞지 않는 옷을 첫 사역지에서 이렇게 경험을 했습니다. 어, 그때는 결혼을 했지만 아직 아이가 없었던 터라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조차도 잘 몰랐던, 많이 부족했던 전도사였습니다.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 표현 이런 것들로 설교문을 늘 다시 작성하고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림, 뭐 예화, 뭐 이런 것들을 수도 없이 참고했던 이유는 하나님이 저를 유치부 아이들의 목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이죠. 어, 아이들을 사랑하니까 어, 저의 스타일이나 뭐 저의 기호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 제가 변하고 기꺼이 어, 그런 변화에 대해서 저를 내어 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요한일서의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시대적인 배경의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 영적인 것은 거룩하고 육적인 것은 세속적이기에 예수님께서 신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부정하진 않지만 인간의 몸으로 왔다라는 것을 거절하는 거짓, 어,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어, 교회에서는 출교를 당해서, 어, 분리가 되었겠지만 여전히 조, 교회 주변에 어슬렁거리면서 잘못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한은 영을 분별하, <coughs> 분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죠. 모든 가르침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가르침인지 아닌지를 어, 분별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긍정하느냐 아니냐, 이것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신이시지만 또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 즉 육체로 오심을 부정하는 것들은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논리적인 것 같다고 하더라도 적 그리스도, 안티 그리스도의 가르침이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얼마나 사랑한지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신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난 바 된 것, 즉 저 높은 곳에 계셔야 되는 그분이 이 낮은 곳에 찾아오시고 왕의 보좌에 앉아야 되는 그분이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의 자리로 내려오신 이 자리 바꿈의 이유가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것, 어, 비록 우리가 주님을 애써 먼저 찾은 적도 없고 주님을 우리가 스스로 갈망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내시고 찾아오시는 이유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수도 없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어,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지를 계속해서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사람 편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교제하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이제는 사람의 눈높이에 가장 맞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이 십자가의 자리로 예수님이 내려오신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어, 가장, 극, 가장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어, 그 장면이 우리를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오시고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에 관한 부분이겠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어, 인성, 성육신에 대한 강조를 하면서 오늘 말씀 후반부에 가시면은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독하리만큼 사랑하신 그 사랑, 그 사랑을 얘기한 다음에 성도들을 향해서 사랑을 받은 자들아 라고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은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귀한 생명이 깃들어 있는 어, 그런 존귀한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이다라는 것이죠. 어, 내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간에 나의 정체성을 가장 일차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어, 주님께 내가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적당한 사랑이 아니라 죽기까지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이 사랑 안에서 나를 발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보통 사람은 어, 다른 성취, 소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나의 가치를 어, 찾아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이루면 내 존재가 커지는 것 같고, 어떤 것을 잃어버리면 내 존재가 작아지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지만, 사실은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를 향해서 부르는 얘기는 사랑을 받은 자들아 어, 라는 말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완전하고 압도적인 사랑을 받은 자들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서로 사랑하자라고 오늘 본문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의 인격을 뛰어넘고 나라는 존재를 뛰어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누군가를 감내하고 사랑하고 기다리고 그런 것을 결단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입체적으로 더욱더 깊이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을 해볼수록 우리가 누군가를 품고 기다린다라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러면서 동시에 자연스럽게 비슷한 처지에 처해 있는 나라는 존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높은지를 저희가 비로소 체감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옆에 누군가 힘든 사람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더 깊이 느껴집니다. 부모가 되어서 자녀를 사랑해 볼 때 어, 내가 부모님께 받은 사랑의 깊이가 더 컸었구나, 더 많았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듯이 말이죠. 어, 저 안에 참된 사랑을 받은 여러분, 어, 주님의 놀라운 사랑의 은혜를 흘려보내며 더욱이 그분의 사랑 안에 깊이 어, 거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인격으로는, 우리의 마음으로는 품어낼 수 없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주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어, 그들을 사랑을 하다 보면은 다시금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더욱더 깊이 빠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꺼이 우리의 눈을 맞춰주시고 우리가 당신의 사랑을 알 수 있게끔 어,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부족하지만 그 사랑을 따라가며 그러나 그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받을 근거를 늘 내어드리지 못하는 저희들이지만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말씀하시고 이것을 부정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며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한다고, 그래서 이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인격이지만 주님의 사랑이 날마다 우리에게 부어져서 우리의 존재를 차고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맡겨주신 한 영혼 한 영혼을 섬기며 사랑하며 나아갈 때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의 그 깊이와 넓이와 그 높이를 우리가 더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